안녕하세요. 살아있는 감당구의 레슨 넥쓰리입니다. 오늘 또 우리 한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미션을 하나 주셨어요. 이 일 목적구, 이 목적구 제 수구가 허공에 일자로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리버스를 어떻게 쳐야 되느냐, 난 너무나 밀리고 짧고 회전도 안 먹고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저희 직원 이십오 점 치는 친구를 데려와서 한번 뭐가 잘못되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확률을 높여서 칠 수 있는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나오시죠. 오늘의 게스트, special guest입니다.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정재용입니다.
네, 전 재용이래요. 자, 가시죠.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릴 공은 이런 배치예요. 대회전도 없고요. 앞돌리기 대회전을 치려고 해도 키스가 있고, 그리고 빨간 공을 쳤을 때 더블 레일을 해도 포쿠션으로 맞춰야 되는 그런 상태거든요. 한번 본인의 초이스대로 한번 쳐보세요. 이 공에 대한 초이스.
일단은 노란색 앞돌리기를 먼저 쳐볼게요.
노란색 앞돌리기.
네.
네, 약간 제 느낌상으로는 살짝 키스의 위험이 있어요. 아, 네. 어, 이게 되겠는데요? 자, 전 재용이니까요. 아, 네. 자, 다음.
이제 리버스 해보겠습니다.
네, 리버스 한번 공격을 한번 시도해 주세요. 와우, 굉장히 잘 쳤는데 지금 투 쿠션으로 맞았거든요. 그죠? 그리고 또 다른 초이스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뒤돌리기 대회전 해보겠습니다.
키스가 있지 않나요? 한번 쳐보세요.
좀, 네.
오, good shot. 야, 이거 나도 못 칠 것 같은 공을 전 재용이가 쳤네요. 어우, 저는 사실 이 초이스 못해요. 예, 왜냐면 지금처럼 거의 코너 부근에 딱 돌아야 여기 two point에 떨어져서 리버스 엔드로 맞는 공이기 때문에 네, 아주 잘 쳤어요. 지금 이 세 가지 초이스에 대해서 봤는데 리버스 엔드를 다시 한번 쳐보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일단 시도하는 거를 좀 보셔야 돼요. 왜냐면 공의 위치에 따라서 치는 방법이 약간 달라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지금 또 많이 내려갔잖아요. 이 일 목적구를 칠 때요, 마지막 히든에 딱 잡아보세요. 이 일 목적구에 내 회전을 다 실어준다, 힘을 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던져보시는데, 던질 때 히든에 같이 잡아보세요.
당점은?
뭐 하단 뭐 옆회전 다 주시고 두께는 한 사분의 삼 두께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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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전을 많이 매겨야 되기 때문에.
오.
어때요? 방금 보셨나요? 이렇게 밀리지가 않아요. 그죠?
예.
근데 여기서 우리 친구가 조금 더 잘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분명히 잡혀서 쳤지만 내 수구의 회전이 많이 안 돌았어요. 그러니까 회전이 조금 빨리 풀린 거죠.
네.
빨리 풀리고 여기서 퉁 대면서 맞췄던 거잖아요. 다시 한번 두께를 조금 더 가져가고 내 두께와 힘을 얘한테 다 전달한다라는 느낌. 그죠? 어때요?
음,
조금 확률이 더 있어 보, 있어 보이죠?
더 높아지는 거죠. 네.
이런 공들이 이제 여기에 또 있을 때 일목적구가 조금 변신을 해보자고요. 근데 지금처럼 회전 맥시멈을 먹었을 때 내 공이 여기 이 정도 포인트, 한 다섯 포인트 정도 떨어져도 확률적으로 회전력이 살아있기 때문에 다 맞는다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뱅킹하는 자리 옆에다가 한 포인트 정도 밀어놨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어때요?
음,
좋았죠? 아주 확률이 좀 있었잖아요. 그죠?
그렇죠.
일 목적구와 이 목적구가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이렇게 맞고 리버스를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인데, 이 일 목적구가 좀 더 내려올 경우에는 진짜 엄청난 배팅이 아니고서야 직접 맞을 확률이 많죠. 이번에는 이 친구를 붙여보자 이거예요. 그리고 똑같은 초구 자리에서 어떻게 칠 거냐. 여러분들 티비 많이 보셨죠? 최성원 선수가 이런 공 되게 많이 치거든요. 똑같은 리버스 형태인데 원 쿠션, 투 쿠션, 쓰리 쿠션, 뭐 포 쿠션 맞고 직접 맞을 수도 있고 쓰리 쿠션 맞고 직접 맞는 공을 보셨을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뭐냐? 던지세요. 잡지 마세요.
아, 더 뻗어, 아.
예, 그냥 던져보세요. 똑같은 회전의 당점인데 던져보세요.
오!
전 재용이니까요.
<laughs>
<laughs> 네. 방금 어땠어요?
깔끔했죠, 뭐 이런 거.
응?
깔끔.
느낌. 딱 쳐보니까 어때요? 본인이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보고 친 적이 없잖아.
그쵸.
그죠?
아몰라 쳤죠, 아몰라.
안 몰라.
아몰라.
네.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요?
음, 마음이 부담감을 좀만 내려놓으면 쉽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쉽진 않은데.
한번 또 쳐보도록 할게요. 밀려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당쿠션을 맞아야 되기 때문에 회전을 조금 업을 해서 치시면 너무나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어때요? 되게 편안하지 않아요? 지금 표정 보세요. 지금 신났거든. 오늘 당구장 가서 다 죽었어 하는 지금 이 표정이거든요. 자, 넥쓰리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됐다.
됐죠?
브라보.
지금 이렇게 해서 일단 세 가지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마무리하러 가기 전에 우리 또 근접샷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마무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응용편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배워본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소감은
전 재용이니까요.
<laughs> 연습.
네.
근데 해보니까 어땠어요?
해보니까 어렵다는 생각보다 연습으로서 극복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지금 연습을 다섯 번도 안 하고 쳤잖아요.
네. 그러니까 리버스는, 리버스는 어려운 게 아니고
좀 쉽지 않았어요? 음.
잡는 거다.
잡는 거다.
잡는 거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소감을 한번 들어봤고요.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첫 번째 배치는 이 목적구가 원포인트에 있을 때였어요. 이럴 때 회전을 약간 옆회전을 주고 잡으시면 아주 편안하게 맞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 포인트에 있는 공은요, 여러분들이 일단 두께는 거의 비슷하게 맞추셔야 돼요. 한 반 두께에서 한 사분의 삼 두께까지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 포인트에 있을 때는 조금 더 회전이 많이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극, 어, 극하단 말고 조금 더 위에 회전이긴 하지만 내가 줄 수 있는 회전을 다 주고 치시면 확률적으로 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패턴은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 제가 첫 번째, 두 번째는 히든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세 번째 공은요, 이 공을 잡는 게 아니고 던져주세요. 그리고 밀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단장 단으로 와야 되는 공이기 때문에 회전을 상단 팁을 주고 치시면 아주 편안하게 득점을 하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그리고 스트로크는 뭐 쿠드롱의 업샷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공 뭐 쓰리 쿠션, 포 쿠션으로 맞는 그 공은 세 번째 타입은 최성원의 롱샷으로 치셔도 확률적으로 조금 더 잘 맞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잡는 게 어려우면 그 토끼샷을 첫 번째, 두 번째 패턴의 토끼샷 있죠? 넣었다 뺐다 한다는 느낌. 어차피 임팩트 순간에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주 비슷하게 공을 맞추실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응용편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